자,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는 여러분들 네온벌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네온벌을 거래를 하면은 일단 토끼 올라오고, 일단은 단종된 거지 이거. 단종된 농장 H님 거래를 해주면 원한다 <laughs> 하면서 일단 이렇게 오면서 호버보드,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스탠드 하면서, 자, 일단 다음 거래 가면서 네온벌, 과연 나의 마지막 희망 네온 재료. <laughs> 마지막 희망이야? 자, 요번에 자, 다음은 네온벌을 올리면은 일단은 글라, 글라이더 벌, 벌 하면서 벌, 벌, 벌. 어, 네온 마, 다시 맞추라는 건데? <laughs> 다시 나오로 네온 맞추라는 뜻인데? 자, 요번에는 네온벌. 과연 이에이치님 거북이 이거 나한테, 나랑 거래했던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수락 누르면은 수락을 누르고 싶은데 친구야, 영상 길이가 일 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어, 아니네. 아, 깜짝 놀랐네. 아, 거래되는 줄 알았는데? 어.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요번에는 일단은 로버 우리 늘보 에프알 달려있는 겁니다. 일단 날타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 날타 나쁘진 않은데, 아, 늘보가 너무 싸가지고. 자, 다음은 네온벌, 네온벌, 네온벌. 요번엔 네온벌을 꺼내왔다. 자네 무엇을 꺼낼 것인가? 왕벌? 제가 수락 누르는지 보자. 수락 누르는지 보자. 일단 보자. 수락 진짜로? 진짜 왕벌 수, 수락할 거라고? 네온벌을? 나 수락 누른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되면서 여기 서버는 이 분? <laughs> 이 분 걸려서 끝났는데, 나머지 분들은 그냥 저기 멍멍이 좀 드리다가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어, 그냥 받아가. 어, 너무 빨리 끝나갖고, 어, 한 세 분 그냥 공짜로 받아가. 어, 타줘. 어, 타줘 그냥 가져가. 팔, 칠, 육, 오. 근데 이거 왕벌 너무 빨리 끝났는데? <laughs> 일, 수락. 두 분만 더 드리고 그 다음에 서버 그냥 옮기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딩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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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고. 십, 구, 팔, 칠, 어, 기차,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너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수락. 한 분만 더 빨리 더 드리고 마무리 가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는 딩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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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고. 엠아이님, 요번에 사, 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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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만 올려도 돼. <laughs> 자, 어쨌든지 여기 서버는 어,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거래가 끝나버렸네요. 오, 사, 삼. 아, 내 걸려. 수락 하면서 마무리. 뿅.